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참 사랑하신다. 한 번 더. 하나님은 우리를 참 사랑하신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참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내든 남편이든 참 사랑하지만 우리나라 말에 있더군요. 님에서 점 하나 붙였더니 남이 된다고요. 끝까지 사랑하는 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지만 부모 떠나면요, 남녀간의 관계도요, 사랑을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만이 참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생명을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주심으로 영원한 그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신 것은요, 여러분들 인간은요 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사람으로서. 원숭이가 DNA가 99.75%가 같다고 어쩌고, 돼지가 98%가 DNA가 같대요. 그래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천사가 흠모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지음받은 우리들을 흠모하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어요. 완벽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이니까. 게다가 의지가 있어요. 의지는요, 하나님의 것이었었어요. 근데 사람에게 준다 하면서부터는 그 책임은 사람들이 지는 거예요. 근데 치명적인 약점이 있네요. 아담의 불순종으로 영이 죽은 거예요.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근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인하여 몇 가지 자유를, 다섯 가지입니다. 아주 이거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그렇다. 나 이 은혜 아니면 안 된다. 고백하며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전 인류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심으로 전 인류는 누구까지도, 김정은의 죄까지도 원죄 영원히 해방됐습니다. 원죄도 사함받았습니다. 영원한 형벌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됐습니다. 단 믿지 않기 때문에 이제 형벌받는 거야. 믿지 않기 때문에.
원죄로부터 지옥 가는 그 모든 형벌, 원죄로부터 오는 모든 저주, 영원한 형벌이 자유함을 얻었는데 이제는 믿지 않아서, 전 인류는 죄 용서받았어요. 원죄로부터는. 근데 믿지 않아서 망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믿어드리리라. 믿는 거예요. 예수의 공로를 믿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믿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살면서 짓는 자범죄를 용서받았어요. 죄 지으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막 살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다. 나 죄 자범 용서받았어. 내가 이래도 용서받았는데 뭐 저래도 용서받았는데 이렇게 막 살라는 거 아닙니다. 미국의 성도들 중에 다는 아닙니다만 구약 성경을 띄워버렸어요. 침례교 쪽 그쪽 교회인데요. 순복음 쪽 교회도 몇몇 교회는요, 구약 성경을 목사가 읽으면 성도들이 걸어서 나가버려요. 복음도 모르는 목사라고. 여러분, 구약 성경은 치장이 뭘로 돼 있냐면 윤리도덕, 모랄로 돼 있다고요. 윤리도덕으로 치장이 돼 있다고요. 그걸 띄워버림으로 인해서 지금 미국 교회 지금 쓰레기통 돼 있습니다. 다는 아닙니다. 다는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고 지금. 살면서 짓는 자범죄를 용서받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막 살라는 거 아니에요. 용서받았어, 너. 너는 세상의 등불이야. 너는 소금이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외면했기 때문에. 뭐 회개하면 되는데 막 살면 되는데. 지 멋대로 살아. 이건 자유가 아니죠. 이건 재앙이죠. 이건. 세 번째는요, 생각과 마음으로 짓는 본죄. 이것도 용서받았어요. 내 마음속에서 용암 끓듯이 팥죽 끓듯이 풀투둑 풀투둑 올라오는 그 미움과 증오와 원망과 불평, 불만과 교만과 짜증 내 속에서 없나요? 이것도 용서받았어요. 본죄도 용서받았다. 네 번째는요, 육신이 연약함으로 짓는 품행죄도 용서받았어요. 내 육신이 연약해서 짓는 게 품행죄가 있어요. 품행으로 선한 품행이 방정맞아 뭐 이러죠. 품행이 정갈하지 못해 뭐 이러잖아요. 그죠? 그 권사한 분이 부흥회 새벽기도 오는 이유가 남의 오이밭에 가서 오이 따가고 가지밭에 가서 가지 따가고 고추밭에서 고추 따가려고 새벽기도를 하고 품행죄거든요. 근데 부흥회를 해요. 그러면 부흥회를 하고 나서 막 이렇게 새벽기도하고 오전기도, 예전에는 새벽기도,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저녁 예배를 했거든요. 4번 예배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면 한두 달은 괜찮아. 품행죄거든요. 용서받은 거거든요. 품행 남의 오이밭에 가서 오이 따가다가 걸리면, 저 우리 대훈이라고 있어요. 그 친구. 남의 배밭인가? 밭에 들어가서 뭐 좀 따먹다 걸려가지고 도지값 물어줬어요. 도지값. <laughs> 그냥 몇백만 원, 옛날 얘기입니다만 수백만 원 물어줬어요. 품행죄거든요, 이게. 다섯 번째는요, 앞으로 살면서 지을 죄까지도 다 사함받았어요. 한번 따라하십시다. 나는 죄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받았다. 자, 이거 뭐죠? 원죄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받았고, 자범죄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받았고, 내 마음의 성품죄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받았고, 내 연약함으로 짓는 죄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받았고, 앞으로 살 죄, 모든 죄까지 다 용서받았어요. 그 대신 조건이 있어요. 믿지 않으면 내가 책임져야 돼요. 믿지 않으면 내가 그 값을 내야 돼요. 죄값을 청구, 계산해야 돼요. 예수 믿는 자는 영원히 사함받은 자입니다. 왕과 같은 권세가 있는 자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탐문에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 히브리서 10장 17절 18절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도 않는, 우리의 불법을 다시, 죄와 불법을 다시 기억지도 않는데서. 근데 내가 왜 죄를 기억을 해야 돼? 내가 왜 죄를 드러내야 되느냐는 거야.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나는 영원히 죄 사함 받았다.
그 예수께서 명령하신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이젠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 2절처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내 죄든 남의 죄든 기억해도 안 되고 기억해낼 필요도 없고 삶의 다양성을 인정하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내 생각과 내 계획만이 옳아. 남의 방식이 틀리다고 생각해서 남의 생각이 잘못됐다고 생각해서 자꾸 설득하려고 그래. 그리고 간섭하려고 그래. 그리고 안 되면 뒤에서 비난하고 욕하고. 그냥 다양성을 인정하면 돼요. 미국이 다양성을 인정하던 요즘에는 미국이 흑백 논리로 바뀌어버렸어요. 이거 무서워요, 이거. 우리 편 아니면 다, 오, 미국 공화당 민주당 사람들, 이제 그 민주당 사람들 보면, 오, 저렇게, 백인들이 저렇게 이상하게 됐네? 자기 편 아니면 무조건 나쁜 놈이야, 무조건. 오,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는 세대가 되어버렸구나. 삶에는 다양성이 있거든요. 믿음은 예수 믿는 믿음만이 존재하는 거고, 믿지 않는 거와 믿는 것만 존재한다면 삶에는 다양성이 있거든요. 이 모든 사실들이 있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원죄부터 살면서 지을 자범죄부터 생각으로 짓는 본죄로부터 육신이 연약해서 짓는 품행죄로부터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 다 용서하셨는데 이 모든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마귀는 이제 꾀죠. 야, 인두껍을 쓰고서 어떻게 그러냐, 네가 한 거 네가 책임져야지 뭐 예수가 책임져 주니 이러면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그것을 시인하고 선포하고 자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죄를 들고 있으면 죄의 억압이 되어 있고, 여러분 죄를 조금이라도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절망입니다. 그거가 있으면 그 자리에 곰팡이 펴요. 곰팡이 펴요. 죄를 갖고 있으면 원수마귀 귀신 사단이 그 자리에 올라앉아요. 생각을 좀먹게 만들어요. 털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씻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가끔가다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물을 냉장고에 놓는데 한쪽이 시커멓게 썩었어. 그거 놔두면 다 썩어요. 그리고 그 주위에 있는 거 다 썩어요. 감자를 뒀는데 감자 하나 썩으면요, 그 주위에 있는 거 다 썩어버려요. 그러니까 그걸 뽑아내가지고 그 부분을 도려내든지, 아니 그 썩은 걸 싹 뽑아버리든지. 여러분들, 고름은요, 고름은 살이 안 됩니다. 고름은 살이 안 됩니다. 절대로 살이 안 됩니다. 고름은 짜버려야 되는 겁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졌던 것이 있어요. 가난이요. 가난이 얼마나 무서운지, 가난을 겪어보지 않은 이 젊은 세대들이요, 지금 난리 났어요. 우리 어렸을 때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뭐 이랬단다 그랬더니 너 애들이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할머니, 라면 끓여 먹으면 되잖아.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뭐 이랬다고 그러면 라면 끓여 먹으면 된다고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요, 얼마나 가난해 보니까 우리나라 말에 똥구멍이 찢어진다는 그런 얘기 나오죠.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나무 껍데기 파먹고 풀뿌리 먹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용변을 볼 때 그게 너무 거칠어가지고 항문을 찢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똥구멍이 찢어지도록 가난하다 그 표현한 이유가 거기에요. 근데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혜로 모든 것을 극복했냐면, 외국에서는요 독풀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반찬이고 나물입니다. 맛있습니다. 비싸게 삽니다. 그게 고사리 아니에요? 고사리, 생고사리 그냥 먹잖아요. 암 걸립니다. 생고사리를 소를 먹였더니요, 소를 먹여가지고 계속 생고사리를 먹인 거예요. 그랬더니 잡아가지고 보니까요, 암이 주먹만한 것들이 그냥 다 있더래요. 속 안에. 근데 우리나라 고사리 어떻게 해요? 잘라서 삶아서 말려서 해먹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에 있던 그 생물학자가 한국 와가지고 우리나라 전통 음식 비빔밥을 딱 준 게 고사리가 들어있거든. 놀래가지고 못 먹는다고 이거. 아니다고, 이거 먹어도 괜찮다고. 쑥이요. 세계에서는 독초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거 쑥떡 얼마나 맛있어 그거. 미국에서 한 주는요, 한국 사람들이 부탁을 합니다. 이날은 쑥 캐는 날입니다. <laughs> 오셔서 이 공원 모든 데 쑥을 다 해가세요. 그래. 쑥이 자생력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캐도 캐도 또 나옵니다. 미나리요. 두릅. 이 두릅 여러분 맛있잖아요. 초장 찍어 먹으면 독입니다. 그거. 독입니다. 피마자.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망초대. 이것도 독입니다. 근데 우리는 전부 다 가난하니까요. 가난하니까 그거를 지혜로 극복한 거예요. 예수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가난에서 부요케 됐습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가난은 내 것 아니다.
가난은 내 것 아니다.
떠나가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명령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저주요. 예수를 믿기 전에 죄로 인해서 주어졌던 저주가 현실과 상황과 처지. 저주가 얼마나 많아요. 되듯 하다 무너지지. 잘 되듯 하다 안 되지. 꼬이지, 뒤틀리지. 그 배후가 있어서 그래. 귀신들이 있어서 그래. 예수 믿는 자만 누리는 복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저주. 현실과 상황과 처질에서 모든 저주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한번 더 따라하십니다. 저주는 내 것 아니다.
저주는 내 것 아니다.
내게서 떠나가라.
내게서 떠나가라.
명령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각생 질병이에요. 전 어저께요 너무 감동받은 게 있어요. 소양이라는 사람이, 난 가수 중에 여자 가수 그러면 소양뿐이 없어요. 근데 유동근이라는 예수의 미친놈이 하나 있거든요. 자이로는 친구가 셋이서 나와가지고 불후의 명곡에서 노래를 부르는데요. 그 랩을 뭐 했는지 아세요? 이사야서 53장 3절서부터 5절까지 그가 채찍에 맞으시는 나무니 이거를 랩을 쫙 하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는데, 이야, 소양은 뭐 무슨 노래를 부르냐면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 중간에 뭐 갱스터 파라다이스하고 이렇게 몇 개의 노래를 합쳐가지고 했습니다만, 근데 그 중에 이사야서 53장을 공영방송에서 랩을 할 정도의 능력은요, 엄청난 겁니다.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요, 질병 내 거 아니에요. 한번 더 따라하십니다. 질병 내 거 아니다.
질병 내 거 아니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명령하셔야 돼요. 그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입었다. 난 어저께 그걸 보면서 너무 감동을 했어요. 너무 감동. 야, 공영방송에서, 공영방송 쓰레기통이거든요. 진짜 쓰레기통 중에 상 쓰레기통이거든요. 오물통 정도가 아니거든요. 거기다 발 담그는 순간에 아주, 아주 그냥 대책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노래는 하나님 신이여 불쌍히 여기시고 막 소양은 그 노래를 부릅니다. 근데 유동근은 거기 나와가지고 막 그냥 랩을 그 채찍에 맞으시면 나음을 입었다 하면서 막 그 얘기하고, 난 감동받았어요. 왜냐하면 각생 질병에서 예수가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자유를 얻습니다.
여러분, 게으름과 무능은 다릅니다. 네 번째로 무능함에서 예수 믿는 믿음으로 해방되었어요. 게으름을 하기 싫어가 들어있어요. 하기 싫어. 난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거야가 들어있는 거예요. 무능은 또 다릅니다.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선포하십시다. 예수 부요로, 예수 부요 내 부요. 시작. 예수 건강 내 건강. 예수 능력 내 능력. 예수 권세 내 권세. 진짜 선포하셔요. 예수 부요 내 부요. 예수 건강 내 건강. 예수 능력 내 능력. 예수 권세 내 권세라고 담대하게 증거하고 전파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요, 예수 이름을 존귀 여기는 겁니다. 이 사실을 거부하는 사람은 돌멩이에게 안수하는 게 나아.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예수 부요 내 부요, 예수 건강 내 건강, 예수 권세, 예수 능력 내 능력이라고 고백한 사람한테는 안수해 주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능력과 이적이 있지만 그거 부정하는 사람에게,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돌멩이에게 안수하는 게 낫다니까. 왜 개, 돼지에게 안수하는 게 나아? 예수 이름으로 그런 자들에게 손 얹어 기도해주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걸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명령해 주는 겁니다. 예수께서 함께 역사하시도록, 예수께서 일하시도록. 우리 교회를 보면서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서 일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게 진정한 나의 고백입니다. 참사랑 여러분 뭐라고 생각해서 영구령입니다. 물론 먹을 것도 줘야 됩니다. 전 선교사로 오래 있었기 때문에 토네이도가 3시간이 불었어요. 방글라데시에 있었는데 40개 마을이 초토화가 됐습니다. 토네이도가 무섭더군요. 오, 근데 방글라데시 집은 뭐 양철 지붕이에요. 근데 이게 태풍하고 올라가니까요, 이 바람에 이게 칼날이에요. 칼날. 칼날. 사람 팔이 잘라져가지고 나무 위에 이렇게 걸려있고, 다리가 잘려서 걸려있고, 코코넛 나무가 얼마나 강한지 모르는데 그 나무 꼭대기에 보니까는 시커멓게 마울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뭐냐면 이 양철이 올라가면서 열에 부딪혀가지고 시커멓게 된 거예요. 그게 턱 벌지. 그런 데 가서 예수 믿으라고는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말없이 먹을 거 줘야 해요. 그 사람들한테. 입을 거 줘야 돼요. 그들에게 의료품 나눠줘야 돼요. 그러나 그 예수 사랑으로 하는 거죠.
영혼들 구령하는 것이 가장 큰 구원입니다. 빵만 주면 종교 거지 만듭니다. 먹을 것만 주면 거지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을 주면 마치 이스라엘 탈무드에 있는 것처럼 생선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생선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성령의 모든 은사들, 여러분들에게 은사들이 있어요. 특별한 은사들이 있다고요. 우리 젊은 선교나 우리 지혜나 우리 젊은이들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다고. 그 능력과 권세와 이적과 표적을 예수 믿는 믿음, 지금 말씀드린 그것 안에서 터지게 될 때는 영혼들이 걷잡을 수 없이 주께 돌아옵니다. 인류를 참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이 능력과 이적과 표적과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모두에게 이 모든 은혜와 은총을 주셔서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진정으로 영혼들 사랑하셔서 자기 영혼의 때를 믿음으로 준비하는 거룩한 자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평생 소원은 예수 안에서 모든 죄와 상관없이 자유해방 탕감을 누리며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온전히 자유해방 탕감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겠사오니 성령의 은사를 내게 부어주시고 하늘의 권세와 하늘의 풍요와 하늘의 기름줌으로 신령함으로 더해달라고 우리 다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